안녕하세요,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루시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피터 대표가 루시드 생산된 차량을 운전하고 공장 방문하고 하는 그런 행보를 계속 유튜브나 각종 소셜에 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까지 어떻게 되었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저희가 유월 달에 또는 좀 뭐 칠월 초나 저희 조애님과 생산된 차량을 가지고 유아이, 유엑스 같은 것들을 직접 설명 듣고 인테리어 디자인에 대한 설명도 들어보는 시간도 기획하고 있고, 그리고 또 다른 한국분 직원이시죠, 에로님께서 인터뷰 요청에 응해 주셔서 어, 그 인터뷰도 저희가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 전에 지금까지 루시드의 상황을 한번 총정리해보는 시간 오늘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루시드에 대해서 한번 저희가 처음부터 짚어보도록 할게요. 루시드는 아시는 것처럼 Ativa로 시작했죠. Atieva 배터리 패키지 제조사로 시작을 해서 어, 괄목할 만한 성과를 내고 있었어요. 어떻게 했냐면 이브이 포뮬러가 시작이 됐는데, 어, 그때까지만 해도 이 기술이 완전하지 못하다 보니까 배터리 하나의 세트로 그 한 번에 랩을 완주할 수가 없었어요. 그랬는데 Atieva 패키지가 들어가면서 그 한 번의 충전으로 완충된 배터리로 한 번에 랩을 맞출 수가 있게 된 거죠. 자, 이랬던 Ativa가 이천십육 년 시월 십구일 날 루시드 모터스로 이제 사명을 개명을 하죠. 그때 중요한 일이 이전에 뭐가 있었냐면, 우리 제니 씨 인터뷰 했었잖아요. 제니 씨가 이천십오 년 네, 이 회사 Atieva 일대 전, 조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이천십육 년 시월, 유월 십사일 날 이 데릭 젠킨슨이라는 바이, 지금의 Vice President of Design, 이분이 이제 영입돼서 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이분도 지금 굉장히 그 이쪽 자동차 업계에서는 너무 유명한 분이에요. 링크드인에서 찾아보면 어, 이력이 대단합니다. 아우디에서 익스테리어 디자인으로 이제 이건 젊은이, 그 젊은이, 그러니까 독일에 있는 아우디에서 익스테리어 디자인으로 있었다가 어, 미국으로 오고, 그리고 폭스바겐에서 치프 디자이너로 이제 또 재직을 해요. 그리고 마즈다에서 있다가 이제 루시드로 어, 스카우트돼서 오는 거죠. 그러면서 그 피터가 갖고 있었던 컨셉을 이제 현재의 자동차로 만들어내는데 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 그런 팀 안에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제니 씨, 또 조엔 씨가 있었다는 게 또 저희로서는 어, 참 반가운 일이고 또 자부심이 생기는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데릭이 조인되면서 어, 피터가 테슬라에서부터 갖고 있었던 이런 아이디어와 기술의 컨셉, 그리고 어, 데릭이 조인하면서 이 디자인으로 완성돼가는 것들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사명을 이천십육 년 이제 시월 십구일 날 루시드로 이제 발표를 하고, 그때부터 이제 드림 그 라인업을, 드림 에디션을 이제 build up 해 오는 과정을 갖게 되죠. 여기서 약간 좀 흥미로운 게 뭐가 있냐면, 이천십육 년 십이월 육일 날 루시드가 LG 케미컬이랑 그 파트너십을 발표를 해요. 그리고 같은 날 삼성 에스디하고도 또 파트너십을 발표를 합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들어가서 읽어보면 LG 케미컬하고 배터리 제조사로서 이제 하는데, 이때만 해도 루시드가 약간 두 회사를 어, 좀 겨뤄봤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초기 아이디어 계속 디벨롭하는 단계니까 LG 배터리도 갖다 테스트 해보고 삼성 배터리도 갖다 테스트 해보면서 루시드에 가장 맞는 게 어떤 건가를 한번 보고 싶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은 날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되는 거죠. 삼성과 LG. 그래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칠 년 일월 십구일 날 루시드 에어에 대한 어, 실질적인 이제 차량으로서 어, 비주얼적으로 보여줍니다. 실제 차량이 이렇게 무대 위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피터 대표님이 그 이렇게 프레젠테이션 하고 또 데릭 부사장님이 나와서 어, 디자인 소개를 하고 이렇게 첫 번째 프로토타입을 사백 명 브이아이피 앞에서 발표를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사백 명 브이아이피 또 미디어 앞에서 발표를 하고 이어서도 계속 이제 루시드에 대한 거를 개발을 해 나가죠. 여기서 이제 이천십칠 년 사월 십삼일 날 스토리 올라온 걸 보면, 아, 우리 제니 씨가 또 이렇게 등장을 합니다. 볼 때마다 반갑죠, 우리 제니 씨. 그리고 첫 번째 딱 보여지는 이미지가 어, 역시 우리가 다 기대했던 executive seat가 이제 딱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스페이스에 대한 이제 공간 활용과 이 차량의 디자인, 약간 이제 실생활에 적용되는 루시드를 보여주게 돼요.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Full size luxury 세단. 근데 사이즈, 외형 사이즈는 어, S클래스보다 작은. 그 하지만 인사이드는 이렇게 캐빈 사이즈는 S클래스보다 더 큰 사이즈. 이게 루시드가 어, 굉장히 좀 보여주고 싶었던 부분인 거죠. 어, 이렇게 공간을 쓰기 위해서는 배터리 높이도 낮아야 되고, 그 다음에 모터 사이 간의 간격, 이런 것들을 다 만들어서 인사이드 공간을 만들기 때문에 그런 기술이 사실 되게 중요했던 거고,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루시드가 공간으로서 얼마만큼 경쟁력이 있는지를 어, 보여주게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보시는 화면이 가장 많이 어, 나왔었던 화면이죠. 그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멀세데스 벤츠 S클래스를 어, 사이즈별로 비교하는 거. 이제 인테리어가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그러면서 화제가 되기 시작하죠. 아니, 이런 차가 있다고, 이런 차가 나온다고 궁금증을 자아냈었던 바로 그 순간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삼 일입니다. 자, 그래서 또 이어서 가보면, 아, 알파 스피드카, 이것도 저희가 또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죠. 왜냐면 여러분, 저희가 루시드 본사에 갔잖아요. 그래서 그 안에 프로토타입 build up 하는 데를 오픈하지 않는데 저희가 들어가서 앞부분을 찍었잖아요. 물론 저희는 안에 투어도 다 했지만 어, 저희가 앞부분까지만 찍었잖아요. 그때 첫 번째 테스트 카 나왔다고 제가 앞에서 소개했었던 그 차가 바로 이 차입니다. 그래서 이 차가 지금 보면 이천십칠 년 사월 십삼 일 날 Lucid Air Alpha Speed Car First Test, 그래서 이게 이백십칠 마일까지 하이 스피드를 찍었다. 그리고 이 차량 주행 영상이 이렇게 나왔던 시기가 바로 이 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저희가 보여드렸었다는 거 한번 짚어봤고요. 넘어가면 이제 또 다음에 이어서 가볼게요. 이렇게 쭉쭉 가다가 결국에는 칠월 십 일 날 어, 이백삼십오 마일을 찍네요. 그래서 최고 스피드 이백삼십오 마일을 칠월 십 일 날 이렇게 찍었다는 어, 영상이 그리고 또 스토리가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일 좀 루시드한테 중요했던 순간이 이 순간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면 이천십팔 년 칠월 십칠, 아, 구월 십칠 일이거든요. 루시드가 사우디아라비아 국부 펀드로부터 일조 원을 이제 투자를 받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루시드가 그 전까지 재정적으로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은 이전에 루시드의 첫 번째 투자자는 중국 기업이었어요. 이쪽에서 루시드한테 원한 건 뭐였냐면 좀 싸고 빨리 만들 수 있는 차를 만들어줘. 루시드가 생각하는 방향은 럭셔리고 고급 차량이고 가장 빠르고 그 기술적으로 완벽한 차를 만들고 싶은데 이게 처음부터 어려웠던 거죠. 근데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이제 루시드에서 되게 어려웠던 시기인데 사우디아라비아 국부 펀드가 그걸 다 보다가 아, 야, 그냥 우리가 투자할게. 어, 니네 마음껏 개발해봐 라고 들어온 게 이 시기예요. 그래서 이 다음부터 루시드 개발이 아주 그냥 급물살을 탑니다. 그래서 지금 런칭 때까지 오는 펀딩 조성의 베이스가 된 게 바로 이 사우디아라비아 국부 펀드가 되는 거죠. 중요했던 순간이죠. 그래서 많이 기사화 됐었던 거고요. 자, 이어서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일 어, 루시드 headquarter, 저번에 방문했었죠. 여기도 그 headquarter가 이렇게 지어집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육 일 날 보면 Construction In Arizona. 자, 공장 부지를 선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공사가 들어가고 있죠. 여러분들 이 장면 아리조나를 보시면 어디가 생각이 납니까? 저는 아리조나 하면 니콜라가 생각나거든요. 이거보다 일 년 뒤 이천이십 년도에 대대적으로 홍보를 하죠. 그래서 주식 상장하고 막 이렇게 끌어들여서 사실 저도 좀 많이 손해를 보긴 했는데, 루시드는 그 일 년 전에 이 공장 부지를 선정하고, 이게 아리조나에 있는 카사그란데라는 지역인데 여기에 선정을 하고 이렇게 빌드업을 해가고 있습니다. 착실하게. 그래서, 어, 루시드가 과연 니콜라처럼 또 그냥 막 시끄럽다고 없어지는 회사가 될 거냐? 저는 그렇진 않다고 확신을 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미 공장에서 차가 생산되고 있다는 걸 알기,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루시드가, 어, 스타트업으로서 그냥 홍보만 하고 없어지고 이런 회사는 아닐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자, 이어서 좀 더 가볼게요. 중요한 소식이 이제, 어, vendor들도 supplier, 그러니까 루시드의 차 부품들, 파트들을 이제 제공할 이제 supplier들도 이제 어느 정도 구성이 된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날 루시드가 사우디 국부 펀드도 받고, 어, 많이 화제가 되고 있지만 제조사, 그러니까 supplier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여전히 스타트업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루시드가 연간 몇 대를 판매할지도 모르고 생산을 얼마나 할지 모르기 때문에 제조사들도 이 루시드의 제품을 맞춰줘야 될지, 가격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 관계가 사실 굉장히 어려운 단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날 이렇게 supplier들을 모집해서, 어, headquarter를 초대해서 미팅을 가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어서 가볼게요. 음, 아주 중요한 분이 또 이제 영입이 되죠. 이 부분, 이 분도 한번 정확하게 짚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닥터 유진 리 joins Lucid Motors. 이분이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얼마나 유명하신 분이냐면, 지금 다른 제조사들에서 전기차를 생산하고 있지만 자율주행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 보셨나요? 지금 자율주행에 있어서 특별하게 테슬라에 대적할 만한 기능을 내놓은 회사들이 없어요. 근데 루시드는 이미 하드웨어적으로는 라이다까지 탑재하면서, 어, 테슬라보다 많은 이제 카메라와 센서들을 설치를 했어요. 그럼 결국에는 소프트웨어 문제잖아요. 이 소프트웨어 때문에 유진 박사님을 초빙을 한 거예요. 이 유진 박사님은 보시는 것처럼 오십 개 이상의 특허를 보유하고 계시고 지엠에서 Super Cruise Automated Driving System을 개발한 데 리드를 하셨어요. 이게 지금 찾아보면 테슬라와 비교해서 가장 대적할 만한 지금 자율주행, 그러니까 반자율주행 기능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테슬라와 지금 지엠의 Super Cruise 이 기능을 비교하는 영상들도 많이 만들고 그러거든요. 그 개, 개발을 이끌으셨던 분이에요.
이 분이 제가 링크드인에서 좀 간단하게 한번 봐볼게요. 서울대, 카이스트, 코넬, 뭐 유명한 <laughs> 대학은 이제 다 졸업하셨고, 그 다음에 지엠에서 말씀드린 또 그 팀을 리드하셨고, 현대에 이제 잠시 머물렀다 가시죠. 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 그 다음에 이제 루시드로 오시면서 자율주행 개발을 담당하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지금 루시드를 보시면 조엔 인테리어 디렉터님, 디자인 디렉터님, 그 다음에 제니씨, 지금 익스테리어 디자인 매니저님이시죠. 그리고 유진 박사님, 그리고 또 에로님이 샤시 관련해서 구매 담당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루시드 안에 중요한 부분에 이렇게 한국 분들이 포진해 계십니다. 이 부분도 여러분들 알고서 이렇게 보시면 되게 재밌는 부분 같아요. 자, 이어서 또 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까 이전에 삼성과 엘지를 같은 날 파트너십으로 발표를 했잖아요. 그러고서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에 루시드가 long-term battery cell 파트너십으로 엘지를 발표를 해요. 이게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사일에 그 업로드된 스토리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피터 대표님과 또 엘지에서 이렇게, 어, 파트너십을 맺는 사진을 촬영을 했고, 우리 한국 기술이 많이 이제 반도체, 스크린, 배터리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차로 가면서 우리 한국 제조사의 제품들이 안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기차의 발전은 곧 한국 산업의 또 발전이다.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얼마나 기대가 됩니까? 이 전기차의 시대가 이제 시-, 산업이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음, 저희 한국에게도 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어서 좀 더 가볼게요. 루시드 공장이 계속 이렇게, 어, 이제 건물이 지어지고 있죠. 건물이 지어져서 형체가, 어, 나오고 있다는 거. 어, 쭉 가보겠습니다. Introducing the twenty twenty-one Lucid Air. 이게 이천이십 년 구월 구일 날 발표가 되죠. 어, 이천이십일 년형 루시드 에어를 소개를 하죠. 이렇게 실제로 차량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컬러와, 어, 이미지 샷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그 이때까지만 해도 저희가 뒷좌석에 대한 어떤 업데이트를 받지 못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계속, 어, 뒷좌석은 executive seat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와 함께 제원에 대해서 많이 소개를 받고 있었죠. 어, 이게 한번 충전을 오백십칠 마일을 간다. 그 다음에, 어, 보시는 것처럼 뭐 horsepower가 천팔십 마력이다. 그리고 공기 저항 계수가 뭐 영 점 이일이다. 이거는 이제 이 당시 때 가장 낮은 공기 저항 계수였죠. 그래서 이런 제원들을 이제 계속 발표를 하게 됩니다. 이러면서 오티에이가 또 빌더, 어, 빌트인 돼 있다. 이런 부분도 사실 이 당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었죠. 왜냐면은 이 기술은 테슬라가 독보적으로 하고 있었던 기술이기 때문에. 그리고 가격, 라인업에 대한 가격들도 발표를 하게 되고, 사실 어, 저는 십육만 구천 불 나왔어요. 사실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 가격에 첫 에디션이 나올 줄 몰랐거든요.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에어 드림 에디션은 약간 limited이기 때문에 어, 뭐 첫 번째 생산을 하기 위한 이런 소장용, 보관용, 그리고 어, 또 홍보와 어떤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special edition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온 것 같고, 그 이하, 이하로는 뭐 십삼만 구천, 구만 오천, 칠만 칠천사백, 처음에는 이렇게 가격이 조정이 돼 있었죠. 어, 이렇게 제원들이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많이 이 제원들도 관심을 받았어요. 왜냐? 너무 뛰어나니까 성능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일일 날 드디어 공장이 완성됐다는 이 스토리가 업로드가 됩니다. 이 시기가 어느 시기냐면 저희가 이맘때쯤에 루시드 에어 본사를 방문을 했어요. 루시드 본사를 방문을 하고 제니 씨와 인터뷰를 했어요. 그래서 어, 공장이 완성됐기 때문에 한번 공장 한번 방문해도 괜찮겠다라는 얘기를 이때쯤 했는데 저희가 그 이후로 아직 못 가고 있습니다. 공장을 방문한다는 게 본사로서는 어, 굉장히 부담되는 일이죠. 그래서 저희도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대신 빨리 이제 production 차가 나와서 본사에서 또 저희가 한번 직접 시승도 해보고 운전도 해보고 그런 리뷰할 수 있는 시간이 어, 빨리 가져서 여러분들께 소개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어서 쭉 가보도록 할게요. 베타 버전 이 이제 또 나오고, 샵들이 뭐 마이애미, 뭐 베벌리힐스, 그리고 뭐 웨스트 엘에이 뭐 이렇게 계속 오픈들을 해가고 있죠. 자, 그러면은 최근 뉴스가 제일 중요한데 삼월에 이 영상이 업로드가 됩니다. 차량이 조립되고 제조되는 부분을 이렇게 보여주죠. 여러분, 공장이 완성됐다고 해서 바로 또 차량 생산으로 양산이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공장이 완성이 되면 그 공장에서 이제 차를 직접 조립을 하면서 또 테스트를 합니다. 지금이 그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씨이오 피터가 와가지고 공장을 방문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공장도 소개하고 보여주고 들어가서 합니다. 자, 그러면은 또 우리가 연관해서 주식을 안 볼 수 없죠. 루시드가 주식 상장하기 전부터 어, 굉장히 많이 관심을 받고 있었어요. 그 시간을 보면 루시드 공식적인 발표는 언제 나냐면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날 발표가 납니다. 이때 씨씨아이브이와 공식 합병해서 우회 상장한다 라는 발표를 이날이 나는데, 이 전부터 주식은 계속 올라가요. 보시면 일월 십일일, 그 다음에 어, 이월 이일 계속 올라가죠. 그러다가 피크를 찍는 게 이월 십팔일이에요. 이때는 발표도 나기 전이죠. 이때 얼마를 찍냐면 육십 불 넘게 찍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략 한 이십 불대나 삼십 불에 구매를 하셔서 육십 불까지 가서 어, 이거 더 올라가나 하면서 이때 막 물리신 분들이 있어요. 오, 높은 가격에. 그 다음에 지금 한 삼분의 일 정도 떨어졌으니까 많은 분들이 여기서 많이 물려 있으신 거죠. 근데, 어, 저는 많이 연락을 받았어요. 뭐 루시드 너무 올라간다, 뭐 너는 영상 찍었는데 루시드 샀냐 안 샀냐 계속 물어보는 연락도 저는 많이 받았는데, 저는 이제 공식 발표가 나면 사겠다라는 그 기조를 계속 지켜가지고, 어, 다행히 가장 고점 때 사는 건 피했고, 제가 산 날이 이월 이십팔일 정도 <laughs> 저도 한 이십팔 불 정도에 샀더라고요. 근데 이후에 좀 떨어질 때마다 사서 뭐 지금 저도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식이 여러분들 지금 많이 고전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도 딱히 제가 뭐 주식 전문가 아니라서 할 말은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떨어지면서 과연 루시드가 그러면은 거짓된 회사 아니냐, 어, 유령회사 같은 거 아니냐, 니콜라처럼. 근데 그건 아니고 실제로 생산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공장이 돌아가고 있고 생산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실체에 대해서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왕 이제 좀 물리셨으면 좀 시간을 좀 갖고 보시는 게 어떨까. 이제 차량 계속 나오고 하다 보면, 어, 좀 반등의 기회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힘내시고 <laughs> 버텨봅시다. <laughs> 저와 같이 버텨봅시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루시드가 가졌던 행보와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최근에 업데이트된 소식과 그리고 주식까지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이 밖에 또 다른 뭐 궁금한 사항이나 알고 싶은 부분들이 있으면 저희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정확하게 알아보고 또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에도 또 좋은 컨텐츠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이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